버스를 타고 점심을 먹으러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정통 칼국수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시 반쯤에 갔는데 한 팀의 손님이 계셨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서 냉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이제 첫 끼라 배가 고파서 대짜를 주문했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 고명으로 올라간 계란지단과 오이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김치와 단무지는 많이 새콤해서 냉국수와 어울리지는 않았습니다. 면도 적당히 잘 삶아져서 먹기에 좋았습니다. 국물을 들이킬 때 함께 들어오는 양파의 식감도 좋았습니다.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지인과 점심을 먹으러 부산시청 근처에 있는 진송추어탕에 갔습니다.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체크인 기록은 없지만 제가 이 근처에서 근무할 때 여기를 여러 번 왔었습니다. 혼자 간 적은 없었고 단체로 가거나 지인과 식사를 하러 갔었습니다. 점심시간이라 손님이 많았지만 예전만큼 많지는 않았습니다.
저희는 기본인 진송추어탕을 주문했습니다. 들깨가 들어있어 고소하고 시래기가 부드러운 추어탕입니다. 소면 하나를 넣습니다. 지인이나 저나 다진 마늘을 많이 넣어서 더 달라고 했습니다. 반찬도 깔끔하고 국물도 좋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만난 지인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느라 식사에만 집중을 할 수 없었지만 익숙한 장소에서 익숙한 음식을 먹으니 편안하고 좋았습니다. 추어탕도 편안한 맛이라 더 좋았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국물만 떠먹다가 이제서야 공깃밥 반을 말았습니다. 아까 넣어두었던 소면과 밥과 함께 먹으니 입안 가득 푸짐하니 좋았습니다. 편안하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버스를 타고 연산동 연동시장 근처에 있는 수공미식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삼 년 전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찍은 사진을 보면 비양면과 육탕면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픈 시간에 맞추어 갔습니다. 비양면의 여름 버전인 부산면이 나왔습니다. 넓고 기다랗고 쫄깃한 면이 차갑게 나옵니다. 잘 비벼서 먹으면 됩니다.
역시나 맛있습니다. 양념은 간장 베이스고 고기에서는 불향이 나는 짜장맛도 났습니다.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콩나물까지 맛있게 먹게 됩니다. 김치도 잘 익어서 맛있었습니다. 꽃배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면은 다 먹었지만 아쉬워서 양념을 먹게 됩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디저트는 두 가지를 다 주문했습니다. 로띠는 따뜻하고 쫄깃했는데 연유까지 뿌려져 있어서 달달하니 맛있었습니다. 꿀로 만든 꿀수타도 아주 달고 맛있었습니다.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